안녕하세요. 네롱tv 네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오늘 제가 먼 길을 왔어요. 오늘 제가 도전하는 처음 첫 백패킹입니다. 꺄! 아, 지금 제가 온 곳은 아, 어, 오늘 선자령을 가기 위해서 지금 대관령 양떼 목장에서 지금 막 시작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아, 보이시나요? 아, 제가 아침에 음, 일곱 시 기차를 타고 왔어요. 기차를 타고 왔다가 아, 이 멍충이 <laughs> 예, 제가 조금씩 이런 조금 덜렁대는 성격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어, 횡계를 와야 되는데 횡성 버스를 끊어서 기차를 아니, 아니 버스를 탔다가 지금 잘못 왔어요. 지금 오후 한 시 정도 됐고요. 하, 지금 다시 그 진부역에서 기차 내려서 택시 타고 왔다가 지금 이제 선자령을 가고 있습니다. 하, 오늘 하룻밤 자고 올 거예요? 응. 아파! 아직까지 삼 킬로미터나 남았네요, 선자령까지. 좀 더 파이팅해서 가보기로 합니다. 해지기 전에는 도착하고 싶어요. 혼자 찍느라 그렇구나. 와, 멋있다. 짠! 드디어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음, 바람 진짜 많이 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선자령으로 첫 백패킹을 왔는데요. 아, 우여곡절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어, 버스도 막 잘못 타고, 아, 등산은 잘해서 올라왔는데 텐트가 사계절용이 아니라서 하, 팩도 그냥 일반 쓰던 팩을 가지고 와서 팩도 막 불어먹고요. 그래서 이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도저히 이사할 여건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이제 조금 보수만 해줬거든요. 그래서 삽질해서 음, 옆에 조금 눈을 더 쌓아주고 팩 있는 부분에는 어, 눈을 더 덮어주고 물을 뿌려놨어요. 그래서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 그래서 음, 내일 아침, 와, 지금도 보시면 텐트가 많이 흔들리는데 내일 아침에 어, <laughs> 일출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올라오니? 왜 안 되지? 아, 기다려야지. 아휴, 기다려줄게요. 간단하게 지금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사실은 아침에 밥을 먹고, 아, 아침에 밥을 먹었는데 입맛도 없는데 지금 자려고 먹습니다. 하, 저번에 실패했던 떡볶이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텐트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무사히 잘 자고 아침에 살아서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자다가 급하게 일출을 보러 나왔습니다. 하, 제 꼴은 지금 이렇게 있고, 아, 빨리 가야겠다. 아, 추워. 아침이 됐어요. 선자령 일출이 그렇게 좋다고 해서 자다가 부랴부랴 나와서 보러 나왔어요. 음, 엄청 추워요. 근데 저 혼자 지금 이렇게 수면 잠옷을 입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죠. 그고요. 잠은 자긴 잤습니다. 아, 추워. 아, 여기가 일출 맛집입니다.
아침엔 따뜻한 누룽지.
아, 저기 하트는 누가 그려놨을까요? 아. 날씨가, 어, 생각보다 춥지 않은 것 같아요. 어제 새벽에 바람 분 거에 비해서. 어제 오늘 올라갔다 내려올 때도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영상을 많이 못 찍어서 올라갈 때, 오늘은 조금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내려오면서 영상을 많이 찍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아, 열두 시 정도 된 것 같아요. 아까 이정표를 보니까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더라고요. 아, 설산 진짜 선자령. 하, 꼭 오세요. 아니요, 두 번 오세요. 다 왔어. 어떡해, 눈물 날 것 같아. 다 왔어.